저는 지금까지 쿠크세이튼의 정체에 대한 두 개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쿠크세이튼 지팡이 본체설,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쿠크세이튼 페트라니아 모험가설이었습니다. 현재 쿠크세이튼의 정체는 태존자라는 가설이 유력한 상황이지만 최근 어둠의 생명체설이 떠오르게 되어 이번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쿠크세이튼 어둠의 생명체입니다. 어둠의 생명체란 무엇일까요? 태초의 세상에 루페온이 나타나 아크의 힘으로 세상을 절반으로 나눴을 때 그에 대한 여파로 혼돈의 세계에는 질서를 가진 어둠의 생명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둠의 생명은 혼돈의 세계의 주인 이그아람의 의지와는 달리 스스로를 분열시켜 어둠의 생명체를 창조했고 끝내 어둠의 별 페트라니아를 만들어냈습니다. 즉, 페트라니아의 원래 주인은 어둠의 생명체였습니다. 하지만 이그아람은 자신의 세계에 생긴 페트라니아를 태초의 존재들과 함께 장악했고 그곳에서 태초의 어둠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어둠의 생명체들의 입장에선 자신들의 고향을 빼앗긴 거나 다름이 없었지만 특별한 분쟁 없이 어둠의 생명체들과 이그아람 그리고 태초의 존재들은 서로 공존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심연에서 태어난 카제로스는 스스로를 심연의 군주라 칭하며 악마들을 창조한 뒤 순식간에 어둠의 별 페트라니아를 평정했고 이그아람을 배신한 태초의 존재들과 함께 그곳의 주인이자 신인 이그아람을 소멸시켰습니다. 어둠의 생명체와의 공존을 선택했던 이그아람과는 달리 카제로스는 어둠의 생명체들을 페트라니아에서 내쫓으며 이그아람의 지배 시기부터 존재했던 어둠의 생명체들은 하나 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편의상 쿠크세이튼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쿠크세이튼은 쿠크와 세이튼으로 나뉜 존재입니다. 어깨 위에 올라탄 작은 광대가 쿠크, 그리고 덩치 큰 광대가 바로 세이튼이죠. 파푸니카에서 쿠크와 세이튼이 조화의 씨앗을 흡수하고 난 뒤의 컷신을 보시면 쿠크가 알비온의 말을 알아듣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녀석이 뭐라는 거냐?
에버그레이스 얘기를 하는데.
멍청하군. 에버그레이스라느니 뭐라느니.
맞아, 멍청해. 어차피 혼돈으로... 어?
뭐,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 거라면 이제 그만 씨앗을 넘겨줄 시간이다.
무언가 이상하지 않나요? 만약 쿠크와 세이튼이 같은 존재라면 둘 다 알비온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세이튼은 가디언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쿠크와 세이튼이 서로 다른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는 단서이며 쿠크가 바로 태초의 세상부터 존재했던 태존자이기 때문에 질서와 혼돈의 힘의 융합으로 탄생한 가디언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세이튼의 정체는 어둠의 생명체인데 이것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뒤에 컷신과 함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과 어둠의 생명체들은 이그하람이 페트라니아를 지배하던 시절 이그하람을 따르던 존재였습니다. 즉, 이 둘은 태존자가 이그하람을 배신하기 전까지 서로 공생하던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태존자인 쿠크와 어둠의 생명체인 세이튼 또한 이그하람이 살아있던 시절부터 함께 알고 지낸 사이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파푸니카의 마지막 컷신을 보면 쿠크와 세이튼이 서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페트라니아로 돌아갈 거야? 아니면 카마인 녀석을 죽일까?
어차피 녀석이 흡수한 건 껍데기였을 뿐이니까. 녀석의 장난질이 언제까지 가는지 지켜보자고.
그럼 우리는
더 큰 걸 노려야지.
큰 거, 카제로스 아니면 에버그레이스?
자, 상상해보라고. 고요하고 광기에 가득 찬
뭐야 뭐야, 그게 뭔데?
혼돈. <laughs>
<laughs> 그렇지, 혼돈이지. 역시 다워. <laughs>
배우는 준비가 되었겠다. 자, 그럼 대단원의 막을 올려보자고.
지난 영상에선 묵음 처리된 여섯 글자가 혼돈의 계승자라는 추측을 했었는데요. 어쩌면 이것이 혼돈의 계승자가 아닌 어둠의 생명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이튼이 카마인에게 흡수를 당했을 때 쿠크와 대화를 나눈 장면을 보면 무언가 의미심장한 대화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카마인 녀석의 힘은 분명.
이제 군단장 따위는 집어치워야겠어.
그럼 우리 예전처럼?
공식 홈페이지 세계관 설정을 보면 과거 이그하람이 아크라시아를 침공했을 당시 어둠의 생명체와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과 함께 아크라시아를 침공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쿠크가 세이튼에게 우리 예전처럼 이라고 말을 한 것은 현재의 군단장직을 내려놓고 과거 태존자와 어둠의 생명체가 함께했던 시절로 돌아간다는 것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쿠크세이튼. 제가 쿠크세이튼의 여러 연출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쿠크세이튼의 정체에 대한 수많은 힌트를 드렸는데 많이 스토리를 분석하시잖아요. 어, 너무 헛다리가 많아서 제가 아쉽습니다. 하지만 어떤 한 연출에서 제가 굉장히 많이 스포를 한다고 올린 연출이 있는데 어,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안 보시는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쿠크세이튼의 앞으로의 행보도 꼭 주목하셔야 할 겁니다.
금강선 전 디렉터는 과거 쿠크세이튼의 여러 연출을 통해 쿠크세이튼의 정체에 대한 힌트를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한번 자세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카마인.
세이튼이 카마인에게 흡수당한 이후 쿠크가 눈을 가리고 무언가를 하자 주변이 어두워지면서 그림자 형태의 세이튼이 여러 개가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몸 밖으로 온전히 빠져나와 광기를 잃은 쿠크세이튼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 장면이 세이튼의 목숨이 한 개가 아닌 여러 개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장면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이 어쩌면 세이튼이 어둠의 생명체이고 현재 페트라니아에서 쫓겨난 수많은 어둠의 생명체들이 쿠크의 몸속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표현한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페트라니아의 원래 주인은 질서의 힘을 지닌 어둠의 생명체였습니다. 따라서 카제로스가 페트라니아의 새로운 질서를 세울 때 가장 방해되는 존재들은 자신과는 다른 질서를 지닌 어둠의 생명체였기에 그들을 페트라니아에서 내쫓은 것이었죠. 어둠의 생명체들의 수는 아마 카제로스가 창조한 악마보다 훨씬 더 많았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카제로스로 인해 어둠의 생명체들은 어디론가 사라지게 되었고 그들의 행방은 묘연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세이튼이 바로 어둠의 생명체들의 수장이었고 당시 카제로스의 위협을 받은 어둠의 생명체들을 살리고자 태존자인 쿠크의 도움을 받아 어둠의 생명체들을 쿠크의 몸속으로 이동시켜 훗날을 기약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이튼이 어둠의 생명체라는 힌트는 카멘 후일담 퀘스트에 나온 카마인과 세이튼의 대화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힘도 없는 반쪽짜리 주제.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 시끄럽게.
그러는 네 녀석이야말로 주제를 모르고 날뛰고 있지 않나. 쿠크세이튼, 아니, 끝끝내 그림자에 머물 뿐인 배신자.
배신자? 내가 널 그냥 살려둔 것 같아? 넌 그냥 껍데기일 뿐이라고! 아무 의미도 없는, 존재감도 없는 껍데기!
껍데기라. 원래 태초의 모든 건 혼돈이었다. 위선으로 가득 찬 루페온의 장난질이 아니었다면 모두 내 것이었지. 어쩌면 안타레스가 옳았을지도.
내 것? 내 것? <laughs> 아니지, 아니지. 정확하게는 내 것이었어. 두고 봐. 내 계획대로라면. <laughs>
이그아람의 조각 중 하나인 카마인은 세이튼을 보고 그림자에 머물 뿐인 배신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림자는 빛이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고 어둠의 생명 또한 루페온이 태초의 빛 아크를 사용한 여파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즉, 카마인이 세이튼을 보고 그림자라고 말한 이유는 바로 그의 정체가 어둠의 생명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카마인이 세이튼에게 배신자라고 말을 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추측을 해보자면 어둠의 생명체들이 이그아람을 배신하고 루페온의 편에 섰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빛이 있어야 그림자가 존재할 수 있고 더 강한 빛은 더 짙은 그림자를 만들어냅니다. 어쩌면 어둠의 생명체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고 루페온 또한 또 다른 질서인 어둠을 강화시키고자 일부러 아크라시아의 생명체들이 아크를 사용하도록 유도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백 년 전 사슬전쟁 당시 에스더들은 카제로스를 막기 위해 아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다시 한번 아크를 사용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죠. 이것은 정말 루페온의 계획일까요? 추가적으로 황혼은 일몰 후 빛이 남아있는 상태를 말하지만 그림자가 최대치로 길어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만약 루페온과 그림자가 서로 연관이 있다면 세이크리아의 황혼 세력이 바로 그림자를 따르는 집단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쿠크세이튼 어둠의 생명체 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금강선전 디렉터는 다양한 연출을 통해 쿠크세이튼에 대한 정체를 알려줬다고 언급했지만 현재까지도 그의 정체에 대해선 미스터리로 남아있기에 쿠크세이튼은 앞으로 나올 스토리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카마인이 쿠크세이튼을 흡수하는 장면을 보면 쿠크는 바닥으로 떨어지며 흡수를 당하지 않고 세이튼만 흡수를 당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쿠크는 여기서 카마인의 힘을 알아챈 듯한 모습이었죠.
카마인 녀석의 힘은 분명.
아마도 이것은 과거 이그아람과 함께한 적이 있는 쿠크와 세이튼이 카마인의 정체를 알아챈 듯한 모습이고, 카마인이 지닌 생명을 흡수하는 능력은 모든 것을 빨아들일 수 있는 힘, 즉 모든 것을 빨아들여 세상을 다시 혼돈으로 되돌릴 수 있는 태초의 혼돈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카마인은 반쪽에 불과하고 힘을 잃은 상태이기에 자신보다 약한 존재만 흡수가 가능하지만 훗날 카마인이 이그아람으로서 온전히 부활하게 된다면 자신의 힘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빨아들여 다시 혼돈으로 되돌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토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